자, 맨시티 대 뉴캐슬 경기 지금 시작 직전이고요. 현재 라인업 봤을 때 에디 하우가 역시나 이 경기 진심이라는 게 참 드러납니다. 뉴캐슬 지금 챔스 플옵 가가지고 일정 진짜 곱창 났거든요. 코그 영상에 나와 있는 것처럼 보면 알 수 있다시피 원정 연속으로 가는 일정이 너무 지옥인데, 토트넘 원정, 아스톤빌라 원정, 카라바오 원정, 맨시티 원정 갔다가 카라바오랑 2차전하고 그 다음에 에버튼하고 홈경기, 맨유하고 홈경기, 첼시 원정 경기가 있는데, 이 지옥 같은 경기 일정 이거 앞두고 지금 가망 없는 남의 원정길 2점 차로 뒤지고 있는 상황에 좀 올인 박았거든요. 물론 뭐 미사 벤치고 반스랑 뭐 머피 이런 애들이 벤치에 있는 것 같긴 하지만 근데 나오는 라인업 자체는 되게 무겁고, 반면에 맨시티는 좀 던졌죠. 그래서 이 경기 단일 경기만큼은 좀 치열함이 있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난 에디하우 이해가 안 간다. 이거 좀 던졌으면 좋겠는데 이거 왜 안 던지는지도 모르겠네. 이거 이긴다고 해도 2점 차로 이겨서 연장 가서 떨어지면 또 손해고, 너무 가망이 없는 도전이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애초에 뉴캐슬 승리 확률이 지금 한 20% 돼 보이거든요? 20%? 이 정도 라인업이면 뭐 30%까지 볼 수 있나? 근데 이게 2점 차 승리 확률이 얼마냐고 물어보면 더 줄어들겠지? 근데 어쨌든 에디 하우는 낭만 있는 남자답게 이런 도전에 한번 목숨을 걸어보는 입장이고, 지금 뉴캐슬은 리그가 훨씬 급한데도 불구하고 이러고 있기 때문에 이 리그컵 디펜딩 챔피언으로서의 자존심을 내려놓을 수는 없었던 건지 라는 생각을 한번 물어보고 싶은데, 근데 적어도 어제 소극적이었던 첼시보단 나을 수도 있겠죠? 와, 뭐야? 오! 야, 씨발, 야, 이렇게 들어간다고? 왜? 야, 끝났는데요? 아니, 뭐 맨시티 만만치 않은 거 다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경기 시작한 지 6분 만에 이따구로 처먹힐 거면은 왜 닭주전을 갖고 왔는가? 아, 물론 이게 맨시티 입장에서 진짜 행운이 따른 골이긴 하거든요. 물론 뭐 off the ball을 통해서 만든 찬스긴 하지만 슈팅이 제대로 연결이 안 됐고 댄번이 커트를 잘 해냈다고 생각했는데 마르무시의 발을 맞고 댄번의 발을 맞고 그리고 마르무시의 정강이를 맞고 공이 우연치 않게 팍 튀어 올라서 들어갔어. 우연은 맞긴 하지만 시나리오가 이러면 뉴캐슬은 나이스. 야, 바로 나왔는데? 잠시만. 오픈 찬스. 여기서 윌록. 와, 야, 이거를, 야, 이거, 와, 방금 상황이 1대 3이었거든요. 필드 플레이어 인원수 비교를 봤을 때 수비가 한 명에 공격 3명이었어. 조윌록, 와, 저걸 날린다고? 키퍼 제끼고 놀라다가 트래포드 손에 막혔어. 뉴캐슬 응원하게 된다. 뭔가 호각을 보여줘라 진짜. 야, 이제 3골 넣어야 되거든요? 3골 넣고 연장 가서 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할 거면 4골을 넣어야 되는데, 근데 여러분 축구 많이 봐서 알겠지만 한 경기에서 4골을 반드시 넣어야 되는 경기가 안정적으로 흘러갈 수가 없거든? 전제 조건이 3골에서 4골인 경기에서 안정성을 바라는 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진짜 risky하게 플레이를 계속해야 되는데 상대가 맨시티야, 원정이야. 와, 야, 씨.
야, 뉴캐슬 이거 이길 수도 있나? 이길 거라는 생각이 안 드는데? 그러니까 최소한 이 경기를 정규 시간 내로 승리를 할 수는 있나? 이게 좀 궁금한데 근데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털린다. 슛! 야, 이것도 못 넣어. 야, 진짜 에디하우는 죄가 없나? 야, 공격수 쪽에서 지금 빅찬스 3개를 날렸는데, 와, 이번에 조일록이 잘 돌려가지고 이제 고든한테 오픈 찬스를 만들어냈거든요. 야, 이거 마무리 제대로 안 맞았어. 지금 보니까 왼발 인사이드 제대로 안 맞았어요. 이게 뉴캐슬이 지금 3선이랑 풀백 쪽에서 뽑아내는 패스 구질이 지금 되게 좋은 편이거든요, 라인업 자체는. 그래서 지금 토날리 원볼한테 받고 3백 넓게 벌려서 3-1 빌드업 형태 만들고 최전방 공격수들 계속 침투 지시하면서 윌록하고 고든 off the ball 좋으니까 그래서 뒷공간 털어먹고 있는데 그 과정 속에서 나온 두 번의 귀한 찬스가 다 날아가서 과르디올라 또 후반전에 귀신같이 이거 막으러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래도 경기 자체는 재밌는데 변수가 있길 바란다고 한다면 뉴캐슬이 선전을 해야 되는데 내용적으로는 훌륭한데 마무리 좀 해라 진짜. 야, 잘 돌았다. 마누 힘든가? 어디가? 야, 마누 병신짓 했는데? 야, 저 새끼 뭐해? 아니 무슨 산책 오랜만에 나온 똥개 새끼 마냥 존나 신나가고 씨발 공 갖고 개지랄 떨더니 턴오버를 페널티 박스 앞에서 범해가지고 <laughs> 루이스홀 팔 잡고 파울로 마무리했네. 일단 마티아스 누네스 옐로카드. 또라이 새끼인가 저거. 저거 수비 뒤에 없었으면 퇴장이긴 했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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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 중! 야, 끝났다. 아유 씨. 2대0. 아니, 운도 안 따른다. 어떻게 저 공이 저렇게 높게 차오르냐? 뉴캐슬이 전방 압박을 너무 못했다. 빠져들어가는 레인더스에 대한 견제가 아예 없었어요. 너무 심했다 이거는. 전방 압박을 했으면은 3명 빼고 다 저렇게 올릴 거면 완벽하게 틀어막았어야 됐는데, 근데 거기서 흘려나온 볼 때문에 지금 위기가 나왔었고, 세메뇨가 이제 결정적인 크로스 올렸을 때 트리피어가 이제 clearing을 제대로 못해가지고 마르무시한테 어시스트 했어요. 아이고. 야, 근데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수준 비슷한 팀들끼리 완전 다른 시나리오를 펼쳤잖아요. 오늘처럼 뉴캐슬처럼 첼시도 공격적으로 빡빡빡 나가서 진짜 리스크 다 짊어지는 게 나았을까? 아니면 어제처럼 아이고 또 먹혔어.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게 맞냐? 아니면 첼시가 맞냐? 이게 지금 뭐 봐야 될 것 같은데. 야, 개 털린다. 이게 다시 말할게요. 그러니까 어제 첼시처럼 신중하게 하는 게 맞는 건지. 그러니까 신중하게 하다 보면은 득점이 터졌을 때 밸런스를 유지해 나가면서 경기를 안정적으로 끝낼 수가 있는데, 반면에 과감하게 했을 때는 더 득점을 향한 상황들은 많이 나오겠지만 지금 이렇게처럼 진짜 좆돼버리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반면교사를 삼을 만한 케이스가 마침 다음 날에 나온 느낌이에요 지금. 물론 뉴캐슬이 공격적인 것 대비 지금 보면은 전방 압박을 붙을 때 맨투가 계속 안 맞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트만도 루이스 홀한테 불평불만하면서 계속 말을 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어제 첼시 전방 압박하고는 좀 다르게 틈이 계속 보이니까, 물론 라인을 많이 올렸다 보니까 뒤에 틈이 많이 나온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아니야. 근데 어제 첼시 포메이션하고 오늘 포메이션하고 똑같고요 뉴캐슬. 그리고 전방 압박 강도도 되게, 되게 비슷해요. 그냥 이거는 전방 압박 퀄리티 때문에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이렇게 공 뒤로 나오는 거 보면은 오늘은 그냥 그 공격적으로 나가서 이 경기를 뒤집어야 된다라는 프레스에 미쳐서 밀고는 나가는데 근데 기본기가 안 되어 있어가지고 뽀록 나버리는 그림이야. 와, 씨, 고든 누웠어? 시즌 종료네? 아니 에디하우야, 나 그래서 지금 계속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지금. 이거 왜 안 던졌어요 경기. 가능성이 없는데. 와, 주전만 존나 갈고. 오! 들어갔다면? 들어갔다면? 이거 들어가서 후반전에 내 걸 꽂았다면? 내리 꽂았다면 몰랐던 거 아닌가요? 에? 야, 근데 잘했는데 보트만? 헤더 개날카로운데 저게 안 되네? 어? 잠깐 위사. 슛! 야, 씨, 야, 좋아! <laughs> 야, 그런 거 넣어야지 임마. 후사노프가 실수했는데 이거 넣었어야 됐는데 진짜. 야, 슈팅 아예 잘못 맞았어. 아예 잘못 맞았어. 야, 이거는 진짜 마지막 기회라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요? 5골을 넣어야 되는데 후반전에. 어, 엘랑가 나이스? 어? 와, 미친! 야, 와! 와! <laughs> 야, 왜 넣어? 오! <laughs> 야, 따서 갚는다니까! 형 믿어 임마. 아, 진짜 따서 갚는다니까. 야, 근데 개미쳤다. 와, 이게 엘랑가죠. 개미친 솔로골인데? 3명 제꼈어 혼자. 와. 어? 옵사 아니야. 어? 나왔다. 설마. 네? <laughs> 아, 옵사라고? 아, 옵사야? 야, 이거 들어갔으면 진짜 미쳤는데 이거? 아, 위사 옵사였구나. 아, 옵사네, 옵사네. 아이고. 와! <laughs> 야, 위사 그거 건들지. 진짜 골문 앞 1m였는데 엘랑가가 혼전 상황에서 어떻게든 안쪽으로 붙여봤고요. 위사의 발이 닿았으면 들어가는 거였는데 운도 지지리도 없네 이거. 어? 홀란 슛! 우와. 야, 씨, 사리가 충분한데 그냥 아예. 와. 야, 홀란 감각 돌았네. 툭 가면은 구석 가고 툭 가면 구석 가고. 와, 씨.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자, 에디아우식 따서 갚는다 느낌이 드는 2차전 대패를 했고요. 경기 구도를 굳이 본다면, 경기 흐름을 굳이 본다면 빅찬스를 많이 만든 건 사실이라서 뭐 2%다가 저거 다 넣었으면 올라갔다도 맞는 말인데, 근데 애초에 big chance making의 횟수 자체가 맨시티한테 밀렸기 때문에 그거는 그냥 애초에 안 되는 게임이었던 걸로 보여지고요. 맨시티가 big chance making 5회, 뉴캐슬이 big chance making 4회. 네, 각각 big chance miss는 이제 맨시티가 5번 중에 3번을 날리고 뉴캐슬이 4번 중에 4번을 날리면서 경기가 끝났는데, 에디하우는 대체 왜 이랬을까? 이게 참 본인의 열망과 욕심이 있는 건 알겠지만 현실을 직시하는 법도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뉴캐슬은 맨시티전 끝나고 나서 3일 간격으로 7번의 경기를 치러야 되는 지옥의 일정 속에 살아야 되는 팀이 됐는데, 근데 승산이 많이 없을 법한 에티하드 원정, 심지어 2점 차를 만회한 만회를 해야 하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으면 던질 법도 했거든요. 챔피언스리그 플레이오프를 갔으면 이건 욕심내면 안 됐다고 봤는데, 야, 플옵을 안 간 상태로 욕심을 내버리니까 앞날이 좀 많이 불안해 보이고, 게다가 오늘 고든이 부상 때문에 나갔는데 만약에 고든이 손상이 좀 가해져서 다음 경기 다다음 경기 못 나오고 이래버리면 성적은 더 나락을 갈 수도 있겠죠. 근데 닥공을 펼쳤다기에는 맨시티가 XG값이 2.22고 뉴캐슬이 1.33인데 점유율도 뉴캐슬이 압도적으로 처발림. 그냥 진짜 이겨야 된다라는 그 프레스 속에서 싸우다가 무너진 자멸한 느낌이 많이 강하고, 이런 거 만회하려고 하고 빅 게임 잡으려고 하면은 전방 압박 진짜 잘해야 되는데 전방 압박에서부터 꼬라지가 많이 안 좋아가지고 뒷공간에 계속 공이 침투되는 상황들만 연속되니까 당연히 뭐 실점이 많아질 수밖에 없고, 이거 진짜 그냥 내용적으로 완전 개처발린 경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마무리를 다 넣었으면 되지 않았냐라고 하기에는 그렇게 따지면 맨시티 선수들도 빅찬스 미스가 있는데, 그리고 big chance making도 선수들이 잘해서 나온 경우도 많은데, 그렇죠. 가망 없던 싸움에 너무 전력을 다 쓴 거죠. 누군가는 이걸 낭만이라고 말하겠지만 누군가는 이걸 병신짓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그냥 중원을 잘 막았으면 나도 승산이 있었다고 봤는데 전방 압박으로 통제를 제대로 못했으니까 질법했어요. 그냥 아예 경기 자체는 그냥 이것 또한 크게 막 흥미가 가지 않는 스코어가 나왔고, 내용적으로는 시원시원하니 실수 많이 나와서 재밌긴 했는데 그거 외에는 수준이 높은 경기는 아니었고, 매치업은 이렇게 됨으로써 지금 맨시티랑 아스날이 결승에 갔고요. 과르디올라가 리그컵 4강까지 갔을 때는 우승을 단 한 번도 놓친 적이 없었고, 웸블리도 이제 각각 커뮤니티 실드에서 아스날한테 한 번, 그리고 리그컵에서, 그리고 FA컵에서 맨유한테 한 번 빼고는 다 우승했거든요. 웸블리에서도 전적이 되게 압도적이고 사제지간의 더비. 게다가 둘 다 이제 리그컵에서, 둘 다 이제 리그에서 또 이제 경쟁을 하고 있는 사이인데, 리그컵이 3월 23일에 열리는데 결승전이 그 전에 둘 간의 승점차도 줄어들어져 있으면 그 결승을 보는 재미도 좀 많이 더해질 것 같아요. 근데 맨시티가 지금 향후 일정이 너무 안 좋은 게 리버풀 원정을 또 가야 돼가지고, 그래서 단기간 내로 승점 드랍을 더 많이 할 것 같은 팀은 아무래도 이거는 맨시티가 될 수밖에 없어서, 그래서 리그에서의 박진감도 좀 많이 떨어진 상태. 그래서 아마 펩도 리그컵에 전력을 다할 수밖에 없는 게 이거라도 따야죠. 성과가 있어야 되니까. 게다가 맨시티가 8강을 가게 되면은 맨시티랑 아스날 저 리그컵에 온갖 혼을 다 불태우고, 맨시티랑 크펠 경기가 뒤로 미뤄진 채로 첼시 원정 갔다가 그 사이에 있는 8강 경기 치르고, 그 다음에 맨시티랑 아스날 경기한 다음에 그 다음에 번리랑 맨시티를 하게 되거든요. 이때 3연전도 좀 지옥으로 떨어지게 되네. 맨시티의 향후 상황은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뉴캐슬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예, 아까 말했던 거 토트넘 원정, 빌라 원정, 카라바오 원정, 맨시티랑 리그 홈 경기, 그리고 이제 카라바오랑 챔스 2차전, 에버튼하고 홈 1차전 한 다음에 맨유랑 홈, 그리고 첼시 리그 원정, 그 다음에 썬더랜드랑 더비 라이벌 경기, 그리고 A매치 브레이크.
이렇게 되거든요. 뉴캐슬은 좆됐다 생각하면 돼요. 제가 봤을 때 이러면 뉴캐슬은 챔피언스리그를 못 나갈 뿐더러 유로파리그도 못 나갈 수도 있는 상황으로 이어질 것 같은데, 지금 챔스권하고 승점이 7점 차, 6등하고는 지금 승점 6점 차, 그나마 노릴 수 있는 현실적인 성적이 7등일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최근에 토날리 에이전트가 역제안을 했다라는 소리가 들려가지고 약간 좀 시끄러웠던 가운데 토날리 에이전트 본인은 이제 아니라고 했잖아요. 근데 온스테인이 빡 돌아가지고 그런지 모르겠지만 지속적으로 그 사실 맞다고 말하고 있거든요. 그럼 토날리가 에이전트를 통해서 본인이 나가고 싶어하는 그런 여지를 지금 벌어다 준 거니까 이러면 또 흥미로워지지. 토날리가 뉴캐슬에서 뛰고 있으면서 굉장히 정이 털릴 대로 털렸다, 아니면 뭐 여지를 지금 계속 기다려줄 수가 없다, 에디 하우에 관한 신뢰를 좀 저버리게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물론 본인이 1년을 날려먹은 것도 있긴 하겠지만 선수 커리어를 생각할 때는 뭐 그런 도움받은 거 이런 것보다 본인의 이득을 좀 더 봐야 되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번 시즌 챔피언스리그를 뉴캐슬이 못 나갈 시에는 토날리를 잃어버릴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해야 될 것 같아요. 물론 뭐 이삭만큼의 돈을 받고 판다고는 하는데 만약에 뭐 진짜 그 돈을 낸다고 했을 때 이번 시즌 여름 이적 시장을 보면 판 돈으로 뭐 지금 잘 해낸 게 별로 없으니까 향후 비전에 관해서는 좀 더 그냥 좋은 선수를 취하는 게 좀 더 이득일 수도 있는 거고, 그래 도박 기다려줬다고 한들 혹사 많이 당하고 뭐 경기력으로 보답을 해놓은 것도 있긴 하니까 그렇게 따지면 뭐 수지타산이 맞을 수도 있고요.